조동사 7-5 should 들어가는데 should의 뜻이 앞에서 봤던 게 몇 가지 표현들이 있었지? 해야만 한다 이런 뜻 알고 있는 사람 있지? 해야만 한다 이런 당위성의 뜻이 있다. 해야만 한다. 해야 한다 이 뜻이 있고 앞에서 뭐가 있었냐면 should가 추측의 뜻도 있었지. 잘 쓰진 않지만 추측의 뜻도 있었고 그리고 should have pp가 관용적인 표현으로 뜻이 뭐였어? 기억나는 사람? Should have pp가 뭐였어? 자, 아니지.
잠깐만.
뭐였어?
해도 좋다.
아이, 뻥치지 말고. 뭐뭐 했어야 했는데 라는 과거 사실에 대한 후회나 유감의 표현이 should have pp였단 말이야. 이거 너 이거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야. 외워야 돼. 이거 공부했던 거야, 안 했던 거야?
했던 거.
언제 했던 거야?
어제, 아니.
또
20전. 응?
세 번, 네 번 했어, 지금.
토요일 날.
시험 대비 기말고사 때 시험 범위였던 거 기억 안 나지? 시험 범위 때 나왔던 거야, 이거.
수제도 되지?
Must have pp 했었어, 이거 조동사 편.
먹지는 기억나. 수제 기억안 나.
Must have pp가 뭐였어? 뭐였어?
모두 헛들레다.
어?
기억나면 리슨.
뭐뭐 했으면 틀림없다. 자, 하여튼 이번에 아까 그 전과에 다 정리했으니까 그거 꼭 다 외울 수 있도록 해라. 그러니까 should의 의미가 기본적으로 당위성의 의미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should를 쓰는 경우에 뭐와 짝을 이루냐면 이런 표현들 세 가지가 있지. Ask의 뜻이 뭐야?
묻다.
물어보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그럴 줄 알았어. 물어보다가 당위성이 있는 거야?
요구하는 거예요.
그렇지. 요구한다. 누가 뭐 하라고 이렇게 돼야지 꼭 하라는 의미가 들어간 거로 의미가 해석이 되겠지. Demand 요구하다, require 요구하다, request 요구하다 다 요구하다라 뜻이다. 요구하는 건 뭐야? 걔가 꼭 그걸 하란 뜻이잖아. 제안하다, 제안하다 마찬가지로 하란 얘기지. 주장하는 것도 그렇게 하란 얘기지. 추천하다, 권고하다도 마찬가지고 명령하다도 꼭 그걸 하라는 의미로 동사를 의미를 말을 하는 거다. 이런 동사가 나올 경우엔 말의 패턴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주어가 주장, 제안, 요구, 명령한다. 동사 표시야 이거. 뭐를 주장, 제안, 요구, 명령하냐면 that절 다음에 주어가 동사할 것을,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이렇게 하라고 주장, 제안, 요구, 명령을 하는 거야. 그럼 여기 나온 애가 꼭 이걸 하라, 동사를 하란 얘기지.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여기다 should를 써주는 거야. 꼭 하라는 의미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should를 쓰면은 뒤에 should 뒤에는 조동사 뒤에 뭘 써야 돼? 동사 원형 써야지. 그래서 should 뒤에 동사 원형인데 should를 조동사를 생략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이 얘기야. 그러면 항상 이 주장, 제안, 요구, 명령 동사 뒤에 이 당위성을 나타내는 의미로 사용될 경우에 이런 동사가 나오면 that 다음 뭐가 나온다? 주어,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게 요게 포커스야.
알겠지? 자, 요게 1번 동사의 모양으로 물어보는 게 제일 많아. 자, 이게 어떤 주식으로 나오냐면, 자, 예를 들어서 정의는 요구한다. 뭐를 요구한다? There should be no discrimination. 차별이 없어야 된다라는 걸 요구한다. Against anybody. 누구에 대항하여서든지, 누구에 대해서든지 차별이 없어야만 하는 거지. 그걸 주장하는 거고 요구하는 거잖아. 꼭 그렇게 하라는 의미잖아. should가 여기 들어갔는데 빠질 수 있는 거야. 그러면 뭐가 나온다? There be도 be만 보인단 말이야. 그럼 이상해 보이지? 어, there is나 there are는 반대 there be가 있나? 이상하게 보이지? 이상한 게 아니란 말이야. should가 빠져있기 때문에 be가 맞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하나 더 보면 의사는 suggested 제안했다. 뭘 제안했냐면 내가 통제해야 돼. 나의 무게를, 몸무게를 잘 조절해야 돼. Through 뭘 통해서? Calorie controlled diet and exercise. 칼로리가 그렇게 조절되어지는 식단과 운동을 통하여서 나의 몸무게를 컨트롤해야 된다라고 의사는 제안했다. 이런 뜻이야. 자, 이게 뭐가 있냐면 또 시제일치 법칙이라는 게 있었단 말이야. 시제일치 법칙이 뭐였냐면 여기 나온 동사 자리에 ed가 들어가잖아? 잘 봐. 이게 주절이야. 이 뒤에가 종속절이야. 주절의 동사가 ed의 모양의 과거면은 어? That절 이하에 나오는 동사는 무조건 과거나 과거 완료만 돼야 돼. 얘가 현재가 될 수 없어. 얘 앞에 과거면. 근데 여기 현재를 썼지. 왜 그런 거야? 아는 사람? 아니야.
아니, 뒤에 있는 컨트롤.
이거? 얘는 동사가 아니지. 얘는 동사가 아니지. 얘는 전치사잖아. through. 더하기 명사가 누구야? Diet and exercise가 명사지. 얘는 그럼 뭐 하는 거야, 얘는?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얘는 뭐 하는 거야? 어떤 품사로 쓴 거야? 형용사로 쓴 거지.
형용사.
얘는 아니고 지금 컨트롤이란 동사를 어떻게 쓸 거냐 이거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 아까 should가 빠진다 그랬지. 주장, 제안, 요구, 명령 동사일 경우에는. 그렇지? 어? 그럼 should가 빠지면 should 뒤에 동사 원형이지. 그래서 컨트롤이야. 일반적으로 우리가 시제일치 법칙이라고 하면 나는 thought 생각했다 that절 이하를. 그녀가 행복하다라고 할 때 she is happy 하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왜? 앞에가 과거면 뒤에는 뭘 써야 돼? 과거나 과거 완료를 써야 된단 말이야. was나 이렇게 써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이게 시제일치 법칙이야. 근데 얘는 시제일치 법칙에서 벗어났잖아. 앞에 과거인데 현재 썼잖아. 왜? should가 빠진 거니까. 동사원형 나온 거란 말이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어쨌든 간에 주장, 제안, 요구, 명령 동사가 나오면 이 당위성의 의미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 that 다음에 should 생략할 수 있고 뒤에 동사원형 나온다라는 거 알면 되는 거다. 그런 동사의 종류가 여기 적혀있는 동사의 종류들이다. 한번 외워야 되겠지? 이런 동사들 외워야 된다. 그냥 외우는 거야, 영어는. 열심히 외워라, 그냥. 알겠지?
자, 근데 주의할 게 있어. 자, 먼저 나온 것부터 보면, 여기를 보면 insist가 주장하다인데, 주장했다 that절 이하를 그가 UFO를 had seen, 봤더라고 주장했다. 봤었더라고. 이거 이상하지? 여기 should 써야 되는 거 아니야? should 뒤 동사원형 아니야? 왜 had pp를 썼을까?
아니에요.
틀려 맞아 이거.
틀려요.
왜 틀려? 잘 봐라. 이거는 왜 여기다가 동사원형을 안 썼냐면 그가 주장하기를 그가 UFO를 봤다라고 주장했어? 봐야 된다라고 주장했어?
봤다고.
봤다고 주장한 거지? 이건 꼭 그렇게 하라고 주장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지? 그럼 하라고 하는 것만 should를 써야지. should가 당위성의 뜻이니까 해야만 한다니까. 꼭 그렇게 하라는 의미로 주장한 게 아니잖아. 이런 사실이 있다라고 주장한 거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당위성에 이미 should를 쓴 게 아니지. 그러니까 얘는 시제일치 법칙대로 그냥 가는 거야. 주장은 과거에 했는데 언제 봤다라고? 과거보다 그 전에 봤다라고 주장했으니까 여기에 과거보다 더 과거 had pp 모양을 써놓은 거지. 알겠지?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고 고등학교 3학년 어법 문제에서 나오면 오히려 이게 나와. 이게 나와 오히려. 자, 그거고 다음에 동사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다음에 형용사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당위성을 표현해서 should를 쓰냐면 가주어 진주어의 모양으로 쓴다. 이렇게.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다? 가주어 진주어. 필요하다 한 말은 뭐야? 꼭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꼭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should를 써야 되는 거야. 필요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it is necessary 아니면 it is essential 필수적인, it is important, it is desirable. Desirable 뜻 뭐냐? 적어라. 바람직한. Desirable 바람직한 뜻 적어.
10 밀려도
Desirable. 그래서 이런 표현들 나오면 가주어 진주어로 표현해가지고 그것은 필요하다, 바람직하다, 필수적이다, 중요하다 라고 말한다면 뭐가 나와야 돼? 주어가 동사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꼭 그걸 하란 얘기야, 하지 말란 얘기야? 하란 얘기잖아. 당위성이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 들어갔지? 당위성이라는 건 꼭 하란 그런 의미야. 당연히 하란 얘기야. 여기 should가 들어가고서 뒤에 동사원형 쓴 모양으로 나왔다 이런 얘기야. should가 빠진 모양으로 나왔다 이런 얘기야. 어렵지 않지? 자, 367번도 똑같은 패턴으로 돼 있는 거고, 다음에 자, 명사가 그렇게 should를 쓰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앞에 보고 명사 소망, 제안, 제안, 추천.
자, 요거는 동격이나 아니면 동격으로 주로 잘 사용되는데 나의 추천은, 그에 대한 추천은 is that절 이하다 이렇게 나왔지. 명사지 지금. 추천은 꼭 하란 얘기야 말란 얘기야? 하란 얘기지? should 동사원형 쓴 거야. 우리는 look for employment elsewhere. 이외의 곳에서 employment를 찾아야 된다. 그에 대한 나의 추천은 그가 찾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외의 곳에서 employment, 그 직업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should가 빠지고 동사원형 썼다라는 거. 꼭 이걸 이렇게 하라는 의미로 추천한 거잖아.
네.
그래서 명사의 경우에는 이렇게 동격이나 아니면 보어절에 쭉 나와서 이 명사에 대한 동격 설명할 때 꼭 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should 빠진 뒤로 동사 원형의 모양으로 나온다는 거. 그런 의미들이고, 자, 이거 해석을 다 해봐야 돼 너희들. 어? 숙제로. 다음에 놀라움, 뜻밖, 노여움, 유감 등의 감정을 나타낼 때는 should를 쓰기도 한다. 자, 하나가 또 있네. should란 단어가 해야만 한다 이 뜻 공부했지만 그 뜻 말고 또 놀라움, 뜻밖, 노여움, 유감 등의 감정을 표현할 때도 쓸 수 있다라는 거.
하다니.
뜻은 should가 뭐뭐 하다니라는 뜻이 되는 거야. 주로 다음과 같은 형용사나 명사 뒤에 오는 that절 뒤에 사용된다. 놀라운, 이상한, 이상한, 안 된, 유감인 이런 뜻. 그치? 그럴 때 should 쓰는 얘기야. 유감이다, that절이야. 유감 다음에 그가 miss such a golden opportunity. 그 황금 기회를 놓쳤다라는 것은 유감이다. 놓쳤다니 유감이다. 이렇게. 자, 태원이 보여줘. 녹화 들어갔다.
다 녹았어.
해봐. 태원이 들어가면 해석해봐 빨리.
아, 일단 생각하시면
As란 단어의 뜻을 적어라 일단. As란 단어가 뒤에 명사가 나오면 이땐 전치사야. 그땐 뭐뭐로서라고 해석하는 거야. 근데 as 다음에 문장이 나올 때는 이건 접속사야. 그때는 뜻 한 네다섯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만. 때문에, 뭐뭐 할 때, 뭐뭐 하면서 이렇게 적어놔.
세 개만요.
일단 세 개만 적어.
서로 쓰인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세 개 중에 하나 해석해야 되겠지. 해보자 한번. 해석해주면 다시 정리하면 건강 전문가는 주장한다, that절 이하를 주장한다. 이거 뭘 써야 돼 그러면? 이걸 쓰는 거 알겠지? 꼭 그렇게 아, 이거 뭘 써야 돼?
E, P, T.
이걸 써야 돼?
R.
R 써야 돼? eaten 써야 돼? 맞춰봐.
R.
왜? 야, 이걸 쓰면 어떡해. 이걸 써야지.
아, 알았다. B, B, B. should하고 뒤에 동사 원형.
그렇지. 주장하기를 견과류가 정기적으로 먹혀줘야 되는 거잖아.
should가 생략됐어요.
이유가 왜냐하면 걔네들은 주요한 원천이기 때문에. 무엇의 원천? 단백질, 미네랄, 비타민의 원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지. 해석할 수 있겠지?
반대고요.
또 하나 해볼까? 자, 요거 한번 해봐라. 367번 해석.
그래서 요거는 필수적이다. 모든 빌딩이 제공받아야만 한다는데 should가 빠져 있는 거지?
응.
뭐와 함께? 소화기와 함께. 어디에서? 접근 가능한 장소에서. 모든 빌딩이 제공받아야 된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모든 빌딩이 소화기를 구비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것이 필수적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지금 해석 안 한 거는 숙제로 해석해오는 거다. 숙제 이따 다시 한번 정리할 테니까. 다음에 요건 다 암기적 표현인데 요거 암기해야 된다. 요거 이미 공부했던 거야. <clears throat> Would란 단어하고 used to 더하기 동사원형이 뭐뭐 하곤 했다 했던 거 기억나나? 과거의 습관 나타내는 거? 기억나 안 나?
날.
기억나?
네.
다음에 또 같이 외워야 될 표현들이 있었어.
네.
Be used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이런 뜻이었지.
네.
Be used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하여서 사용되다 이거 외웠었지.
네.
외워야 되는 거. 아마 헷갈리니까 조심하고.
네.
자, 그리고 would하고 used 동사원형이 뭐뭐 하곤 했다인데 used to는 뜻이 하나 또 있어.
네.
뭐뭐였었다도 있었어. 뭐뭐였었다. 이거 알아둬야 된다. 뭐뭐였었다도 있었다. 그럼 차이가 뭐냐? 하곤 했다하고 뭐뭐였었다고 차이가 뭐냐? 하곤 했다는 과거의 동작, 습관을 얘기하는 거고 뭐뭐였었다의 뜻은 과거의 상태를 얘기하는 뜻이야. 근데 would하고 used to 동사원형 둘 다 뭐뭐 하곤 했다 이 뜻으로 쓰는 건 가능한데 뭐뭐였었다 이 뜻으로 쓰려면 used만 쓸 수 있어요. 이것만 이렇게. 예를 들어서 나는 대원리에 살았었다. 이거는 I would live야 아니면 used to live야?
I used
Would live야 used to live야? 뭐가 돼야 돼?
would use.
살았었다. 자,
잠깐만, 다시 한 번 더.
나는 자, 그거는 used to가 돼야 되는 거지. 왜냐면 사는 거는 동작이 아니지. 살았다 안 살았다 그래?
상태.
아니지? 그러니까 그럴 때는 used to live가 되는 거야. 나는 그를 사랑했었다. 이거는 뭐가 돼야 돼? 그것도 used to가 돼야 되겠지. 사랑, would love는 뭐야? 좀 동작을 나타내거나 이런 게 would가 되는데 좀 이상하겠지?
근데 이러면 나는 그를 사랑하곤 했다.
사랑하곤 했다? 그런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
난 널 사랑하곤 했어.
그럼 사랑하곤 했다는 건 사랑했다 안 했다, 사랑했다 안 했다 이런 뜻인데?
응.
뭐 그랬으면 그렇게 쓸 수 있지 뭐. 그런 의미로 말했으면.
그럴 때는 would to 써도 돼요?
Would 동사원형? 그럴 수 있지. Would가 원래 그런 뜻이야. 예를 들어서 would가 어떤, 자, 그래서 그 표현을 알면 되는 거고 외워야 되는 거고, cannot help ing 이거 암기다.
네.
기억나나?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cannot but 동사원형 동의어야. 똑같아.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때 help의 뜻이 뭐라 그랬어? Avoid의 뜻이 있어. Avoid, help란 단어야. 피하다의 뜻이야. 그런데 avoid는 목적어를 동명사만 쓰는 단어 중에 있었지. 그치?
자, 그래서 avoid란 단어가 피하다인데 뒤에 목적어를 동명사만 쓰거든.
이거 배우고.
이걸 직역을 하면 동명사 하는 거를 피할 수가 없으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cannot help ing 하면 이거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but이란 단어의 뜻이 뭐가 있냐면 뭐뭐를 제외하고란 전치사의 뜻이 있어요.
네.
근데 이 전치사는 뒤에 특이하게 동명사를 안 쓰고 동사원형을 써. 그래서 동사원형하는 걸 피하고서는 할 수 없다니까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동사원형하는 것을 제외하고서는 할 수 없다니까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의미가 나오는 거고, 이건 외워야 되는 거다. 그냥 무조건 외워. 그냥 이거 그대로 시험 볼 거야. 다음에 cannot to가 있는데 cannot to 하면은 cannot to 하면 동사 cannot 동사할 수 없다. to 너무나 동사할 수 없다. 이게 뭐야? 이런 표현이야. 칭찬을 이만큼 해야 되는데 칭찬을 끝이 없이 해야 돼. 칭찬을 끝이 없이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많이 해도 이거밖에 못해. 그러면 너무 많이 칭찬할 수 없다는 뜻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리 뭐해도 지나치지 않는다 이런 표현 되는 거야. 이해됐나? cannot 하면 그래서 아무리 뭐뭐해도 지나치지 않다. 자, 그리고 used to의 표현은 어떤 표현이 숨어 있냐면 나는 과거에 고기를 먹곤 했다는데 과거에 어떤 동작을 하곤 했다 이 뜻이지만 현재는 하지 않는다는 의미까지 다시 내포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야 된다. 알겠나? 그래서 내용일치 문제로 나올 때 본문의 내용에 옛날에는 어떤 일을 했는데 지금도 하고 있다 이런 뜻일 때는 나는 옛날에 뭐뭐 하곤 했다 이렇게 못 써. 왜? 이거는 옛날엔 근데 지금은 하고 있지 않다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거든. 내용일치 문제로 나올 때 그래서 물어볼 수 있다. 이런 표현을 사용할 수 있단 말이야. used to 동사원형. 나는 그래서 고기를 먹곤 했다 이 뜻인데 지금은 먹지 않는다라는 의미까지 이거 자체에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내용일치 문제로 나올 때 요걸 보기로 써놓으면은 애들이 이거 때문에 틀린단 말이야. 이건 지금 하지 않고 있다라는 의미까지 포함한다는 거 기억을 해야 돼. 그러나 지금 나는 채식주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cannot help ing 할 수밖에 없다. 나는 너에게 동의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야. 너에게 동의하는 걸 피할 수 없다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cannot help ing 할 수밖에 없다. cannot but 동사원형 할 수밖에 없다. 이 문제에 대해서 너에게 동의하는 걸 제외하고선 할 수 없다니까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뜻 되는 거야. 이건 다 암기의 표현들이다. 자, 몇 가지만 해석해보자. 이거 해석해보자. 자, 어려운 단어 없나? 자, old 알지? 액션 행동. 어려울 단어 없다. 해보자 한번 해서. before란 단어가 전에란 뜻이 있는데 얘가 접속사 전치사가 다 돼. 그래서 주어가 동사기 전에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접속사로 쓰면 전치사로 쓰면 명사 전에가 될 수 있어. 둘 다 될 수 있는 거야. 그럼 이거 이 접속사로 썼는지 전치사로 썼는지 확인하고서 해석하면 되겠지 그냥?
전치사.
그렇지. 그럼 해봐 그럼.
그들의 아이.
자, 그래 부모는 이 직역을 할 수도 있어. cannot be 너무나 주의 깊을 수 없다지. 그럼 아무리 주의해도 지나침이 없다 이런 얘기야. 그들의 말과 행동에 대해서. 어디 앞에서? 그들의 아이들 앞에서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조동사 마지막 표현. 요거 외워야 된다. 외우면 되는 거야. May well 뭐뭐 아마 뭐뭐일 것 같다. 뭐뭐 하는 것도 당연하다. 추측의 뜻으로 쓰는 거고. May as well A as B의 뜻이 있는데 B 하는 것보다 차라리 A 하는 게 낫다.
조동사
이거 외워야 되는 거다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 Would rather B than A 하면 이것도 뜻이 A라기보단 차라리 B다 이건데 가로를 쳐놨지 여기? 가로 쳤다는 얘기는 요거 빼고 쓸 수 있다는 얘기야. 왜 빼도 되냐면 than이나 as라는 게 전치사의 기능을 하는 거거든. 전치사인 경우에는 전치사 더하기 명사는 뼈대가 아니니까 뺄 수 있는 거지. 그러면 may as well A 하면 뭐야? A 하는 편이 낫다 이런 뜻이야 그냥. 뒤에 거 빼고서 뒤에 거 쓰면은 B 하는 애 이런 뜻이고 B 하는 것보다 이런 뜻이고. 다음에 would rather B than A는 A라기보단 B 하고 싶다 이런 얘기인데 이거 빼면 그냥 B 하고 싶다 이런 얘기고. 할 수 있겠지? 이건 외우면 되는 거다 그냥. 자, 그래서 해석을 한번 해보자. 379번과 381번 해석을 해보자. 나는 would rather attempt 시도하고 싶다. 어? To do something 어떤 걸 하는 것을 attempt 시도하고 싶다. 위대한 어떤 것을 이어서 하면 어? 자, 대단한 어떤 것을 하려고 시도하고 그리고 실패하는 것이 더 낫다. Than 뒤에 말. 뭐보다? 시도하는 것보다. To do 하는 것을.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그리고 succeed 성공하는 것보다. 이해됐나?